자, 오늘 2월 6일입니다. 2월 6일 시장 상황 같이 한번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가 뉴스로 파악을 할 수 있는 부분들 중에서 중요한 뉴스가 하나가 있죠. 바로 이제 구글 관련된 뉴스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예, 구글 지금 이제 딥시크 얘기가 나오면서 AI 투자 부분에 대해서도 약간 좀 애매한 구석들이 조금 생기기 시작을 했거든요. 생기기 시작을 했는데 일단은 구글이 계속해서 뭐 투자를 한다라는 얘기가 일단 나왔고, 그 투자한다라는 부분들 때문에 시장 안에서는 좀 더 긍정적인 얘기들이 일단 나왔습니다. 나와서 그런 부분 자체가 시장 안에서는 굉장히 조금 긍정적인 모습이 일단 있었죠. 간만에 이제 구글이 이제 투자를 한다라는 얘기가 일단 나오면서 시장 안에서는 알파벳 주가는 한번 <laughs> 이제 이렇게 투자를 한다는 것은 일단 돈이 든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급락을 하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은 보였는데요. 요 기사가 하나가 있었어요. 이거는 그냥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구글이 투자를 하겠다라는 얘기가 하나가 있었고, 뭐 이렇게 영어로 <laughs> 적혀 있습니다. 지금 순다르 피치 구글 최고 경영자 CEO가 인공지능 AI 제품 발전을 위해서 2025년까지 약 750억 달러 자본을 이제 투자를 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왔습니다. 요 얘기 자체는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의 2024년 4분기 실적 보고서에서 일단 얘기가 나왔는데, 피치 CEO가 이번 투자 계획이 2023년 회사의 자본 지출 323억 달러에서 43% 증가를 시킬 거고, 이번 투자로 인해서 AI 혁신을 가속화하고 구글의 핵심 사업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왔어요. 이 얘기가 나오면서 일단은 미국 내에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 대부분 좀 강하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었고, 엔비디아가 5% 정도 일단 상승을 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아직까지는 하락입니다. 공략하지 마시고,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trading으로 보시는 분들은 공략하지 마시고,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2% 이상 일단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여기에 훈풍에 힘입어서 국내 증시에서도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강하게 강세 움직임을 보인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묘한 거는 뭐냐 하면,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이긴 했는데, 우리 기존에 이제 HBM 관련된 종목, AI 관련된 HBM 관련된 종목군들은 상승이 상승이 조금 제한적이었다. SK하이닉스 2% 정도 일단 상승을 했고요. 한미반도체 지금 보면은 한미반도체는 음수로 끝이 났어요. 0.64% 정도 음수로 끝이 났고, 오로스테크놀로지는 4% 정도 뭐 이렇게 움직임을 줬는데, 시장 안에서는 이 얘기가 나오면서 반도체 관련해서는 테스가 오늘 한 10% 정도 일단 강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테스는 지금부터가 시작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전에 이제 보였던 추세 돌파하면서 계속 이제 추세가 상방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으니까 눌림목 이용하셔가지고 한번 보셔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국내 시장에서는 지금 반도체 관련해서는 칩스앤미디어 움직임은 일단 나쁘지는 않고요. 이전에 거래가 많이 터졌던 부분 있었고 조정은 일단 받았습니다만은 뭐 주가 오르고 난 다음에 옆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한번 관심을 가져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산테스나는 약간 좀 아리까리하긴 한데 <laughs> 일단 뭐 나쁘진 않으니까 두산테스나도 한번 관심을 가져두시고, 그 다음에 리노공업도 뭐 상승으로 계속 움직임을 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이녹스 첨단 소재 요까지 일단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둘 수 있을 거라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반도체 관련된 종목이 오른다라고 하지만 일부 반도체 종목들은 오늘 6% 뭐 이렇게 오르긴 했지만 상승으로 움직임을 잡고 있는 종목이 있고, 이렇게 하락으로 이제 방향을 잡고 있는 종목군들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조금 구분을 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ISC 같은 소켓 관련된 기업들 예전에 굉장히 강세였는데 여전히 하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고 계속 반등이고, 여기서 지금 빠지고 있는 추세도 아직까지 돌려내지 못했죠. 얘 같은 경우에는 뭐 V자 반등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나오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공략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니까 참고는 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유리기판 관련된 기업들 이쪽도 같이 좀 움직임을 보여주는 모습이었는데, 특이한 종목으로는 켐트로닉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켐트로닉스는 오늘 17% 정도 일단 움직였습니다. 자꾸 말씀을 해드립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실 때 차트를 조금 길게 보시면은 좀 답을 내리기가 좀 쉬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박스로 움직임을 주고 있죠. 그래서 박스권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다 라는 말씀을 이전에도 한번 해드렸고, 추세 잡은 거는 사실 이때부터 추세를 잡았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추세 잡아서 이때부터 이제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고, 오늘도 한 17% 정도 오르고 있는데, 오늘 이제 LG 디스플레이도 좀 상승을 했었죠. 기본적으로 rigid OLED, 다시 말해서 OLED가 flexible 있죠. 이렇게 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그냥 rigid한 LCD나 이런 것처럼 이렇게 딱딱한 평면을 가지고 있는 그런 OLED가 있는데, OLED 부분이 일단 rigid 채용률이 지금 확대가 계속해서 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자동차에도 이제 OLED가 많이 장착이 되는데, 자동차에 들어가는 OLED도 보통 rigid가 좀 많죠, 그렇죠? 참고 일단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지금 대부분 상품들에서 무선 충전 상품들이 계속 좀 증가를 하고 있죠. 거기에서도 일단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를 했던 글라스 기판, 요거 이제 신성장 동력으로 지금 반도체 소재하고 글라스 기판 이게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도 시장에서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요즘 기관들이 매수하는 종목이 그다지 많지는 않은데, 기관들 매수하는 종목들 중에 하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켐트로닉스 참고 일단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그 이녹스 첨단 소재는 아까 제가 조금 말씀을 일단 해드렸는데, 사실 이제 이녹스 첨단 소재는 완전 상방은 아니고요. 여기 지금 보면은 하락 추세 내 기술적 반등이긴 합니다. 하락 추세 내 기술적 반등이긴 한데, 어떤 부분에 조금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냐 하면 이걸 하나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죠. 최근에 이제 그 이녹스 첨단 소재에 대해서 의견이 좀 많이 왔다 갔다는 하고 있어요. 많이 왔다 갔다는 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의견 나왔던 부분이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녹스 첨단 소재의 의견을 우리가 한번 보게 되면, 증권사 의견을 한번 보게 되면, 지금 작년 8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의견이 그다지 좋지가 않았어요. 작년 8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의견이 좋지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12월 달에 지금 SK증권에서 신규로 일단은 커버하겠다라는 얘기를 일단 했었고요. 오늘 지금 SK증권도 매수 의견 내면서 목표 주가를 기존 27,000원에서 34,000원까지 올리는 그런 모습이 일단 있었고, 키움증권도 이녹첨단 소재의 분위기가 급반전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4만원까지 목표 주가를 올리는 모습, 신한투자증권에서도 목표가 39,000원까지 올리면서 이미 뭔가 상승의 준비가 되어 있다 뭐 이런 얘기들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얘기 나오면서 지금 뭐 강세가 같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일단 보여주고 있는데요. 묘하게 오늘 LG 디스플레이도 상승을 일단 하긴 했습니다만은 대형 OLED 부분의 수요가 좀 증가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일단 있어요.
그리고 이제 소형 OLED하고 QD OLED 요 부분에 소재 제품의 확대가 좀 기대가 되고 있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노첨단 소재의 폴더블 OLED양 신규 고객 확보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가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valuation re-rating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오늘 조금 묘하게 기존에 이제 주도주가 로봇이었는데 코스닥 시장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로봇은 조금 주춤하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고요. 반도체도 이제 HBM 관련된 반도체가 아니라 다른 쪽으로 조금 더 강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형 OLED는 사실 시장 안에서 굉장히 관심이 멀어져 있는 그런 부분들 중에 하나인데, 어찌되었던 시장 강세와 더불어서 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점에 조금 점수를 주셔서 여러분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 말고 시장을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죠. 오늘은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게 코스닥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물론 지금 오르고 있는 게 굉장히 제 눈에는 아름다워 보이지는 않는데, 왜 아름다워 보이지가 않냐 하면은, 일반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거래가 붙어야 되는데, 그쵸? 요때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올라갈 때 어떻게 돼 있나요? 올라갈 때 탁 거래 붙고 거래 붙고 거래 붙고 거래 붙죠. 그러고 난 다음에 조정받고 또 거래 붙고 거래 붙으면서 또 상승하고 뭐 하는 모습이 일단 보였는데, 이번에는 밀리고 난 다음에 처음에 반등할 때 거래가 있었습니다만은 올라가면서 거래가 그다지 많이 붙지 않았다 라는 점은 약간 좀 애매하긴 합니다. 애매해도 뭐 일단 따라가야 되니까. 자, 시장의 추세 자체는 이렇게 지금은 코스닥은 일단 기술적 반등으로 보이고는 있습니다만은 일단 뭐 계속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오늘 전고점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점 수준 추세선 부분이 다시금 저점이 지금 700.57포인트, 700.57포인트를 기준으로 일단은 저점이 높아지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으니까 참고는 일단 하시고요. 내일부터 시작해서 이제 734포인트 할까요? 734만 안 깨지면, 734만 안 깨지면 바로 그냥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 일단 하시고, 아름답죠? 거래가 애매해서 그렇지. 단지 이제 한 가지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건 코스닥 시장은 상승 추세의 흐름은 아닙니다. 기술적 반등하고 있다라는 거 일단 기억을 해 놓으시고, 기술적 반등이 요번에 이제 부딪히는 자리가 거의 다 왔어요. 그쵸? 거의 다 지금 와 있는 상태니까, 여기 지금 꺼져 있는 게 753 정도 되거든요. 753을 소화를 어떻게 하는지를 여러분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바로 뚫으면 좋을 것 같고, 바로 못 뚫는다라고 하더라도 이 정도 박스로 움직이면은 아름다운 모습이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코스피 시장도 오늘은 좀 많이 올랐어요. 그쵸? 아까 얘기를 했다시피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는 딥시크 관련된 시장 리스크가 어느 정도 해소된 게 아닌가. 원래는 이제 딥시크 관련해서 저번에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만은, 얘가 기존의 서버도 좀 적게 들다 보니까 전기도 좀 많이 사용을 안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서버 부분이 그만큼 필요 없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시장이 인식을 일단 했었는데, 구글에서 여전히 뭐 AI 관련돼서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요거는 쉽죠. 저항 보는 게 2552, 2553포인트 정도, 2553포인트 정도의 강한 저항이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36포인트니까 위로 한 20포인트. 그러면은 이제 내일이 항상 좀 이런 건 좀 묘하죠. 뭐가 묘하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일이 금요일이에요. 그쵸? 금요일인데 내일 하루 오르면 바로 저항선에 부딪히는 그러한 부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거 일단 염두하셔가지고, 저번에도 보신 것처럼 시장이 깨지면은 그 수익 나기 힘들어요. 그래서 시장이 깨지면 또 일정 부분 또 차익 실현하고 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 뭐 내일은 그냥 오른다라고 생각을 일단 해놔놓고 그 다음부터 의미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크를 일단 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뭐 시장 안에서 여러 개 종목들이 좀 오르고는 있는데, 오른다라고 하더라도 아까 보신 것처럼 추세 넘으면서 오르는 게 그게 중요합니다. 넘으면서 오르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렇게 참고 일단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일단은 보고 가도록 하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죠. 같이 해주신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항상 사랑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강준혁이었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